해운대 백사장이 보입니다. 오늘 바람이 심하게 불어요. 해가, 해가 비치네요. 저 멀리 오륙도가 보이고 태종대가 보이네요. 바람이 좀 심하게 불고 바다 낚시는 안 좋은데, 아, 해는 지금 아주 아까까지 흐렸는데 해가 비춰주고 있네요. 여기는 부산 달맞이 고개 포토존입니다. 제 레일바이크 제 완전히 다 개통이 됐다 그러네요. 백사장이 이렇게 추운데 그래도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오늘은 바람이 좀 심하게 붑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여기 보이죠? 오륙도? 그 뒤에 태종대 보이고, 여기 동백섬 보입네요. 동백섬. 오, 여기 엄청나요? <laughs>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. 와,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. 아까 낮에는 부산에 함박눈이 내렸어요.